중세국어의 주격조사예요. 무슨 말이냐? 벌써 저희가 이 퍼센트를 채우다 고난이도 문법 연습이 삼 주차밖에 안 됐는데요. 이미 어, 저희가 배웠던 것들만 가지고도 다섯 문제가 출제되는 시험이 있다는 겁니다. 결국 문법 교과서가 아무리 두꺼워도요, 그 중에서 시험 문제로 출제되어질 것은 정해져 있기 때문에 반복되는 것들을 자꾸 푸시다 보면 결국 그 녀석이 그 녀석이고 그 문제가 그 문제라는 걸 느끼실 거예요. 그 뒤부터는 얼마나 연습되어졌냐 싸움이지 문법에 대한 개념이 모자라서의 문제가 아닌 걸로 넘어가는 거거든. 그러니까 세 시간 수업 때 A부터 Z까지 순서대로 쭉 배우시는 것도 중요하고 이 퍼센트 시간을 활용해 가지고 이렇게 왔다 갔다 왔다 갔다 하면서 포인트를 정리하는 것도 중요하고, 이게 가로, 세로가 싹 맞아들여져서 예쁘게 조합되는 순간이 있으실 겁니다. 그러니까 이 시간에 소개되는 문법의 주요 사항들도 꼭 정리가 잘 되셔야 되겠다. 그렇게 몇 번만 하시면 결국 반복되는 문제라는 걸 아실 거고 문법이 여러분들을 괴롭히지 않으실 겁니다. 자, 그러면 사 페이지부터 볼 건데요. 저희가 했던 내용들이 너무 뻔하게 나와가지고 설명을 좀 가볍게 해볼게요. 자, 일단 일 번의 정답은 사 번인데요. 통사적 사동문으로 직접 사동의 의미를 나타낸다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자, 저희가 배웠던 개념을 생각해 보면 사동은 크게 나누어서 파생적 사동도 있고 통사적 사동도 있겠죠. 저희가 방금 복습도 했습니다만 파생어라는 말은 뭐가 붙으면 파생어였냐? 이, 아, 저 접미사가 붙으면 혹은 접두사가 붙으면, 접사가 붙으면 파생어죠. 사동을 만들 때 저번 시간에 했던 거니까 기억을 떠올려 보시면 사동사를 만들기 위해서 집어넣을 수 있는 접미사가 뭐였느냐? 이히리기 우구추였죠. 이히리기 우구추. 이 이히리기 우구추가 들어가서 만들어지는 사동 표현은 파생적 사동이고, 통사적인 건 접사가 들어가지 않는 거니까 저희가 대표적인 표현으로 뭐뭐개 하다 여기에 대한 이야기를 했잖아요. 자, 그러면서 여러분 이 뭐뭐개 하다가 들어가면 통사적 사동인데 무슨 이야기를 저희가 한 적이 있느냐? 간접 사동하고 직접 사동 이야기를 한 적이 있습니다. 문장 하나만 만들어 볼까요? 누나가 동생에게 약을 먹였다. 요거 생각해 보죠. 누나가 동생에게 약을 먹였다. 그러면 여러분, 여기서 먹였다는 가만히 생각해 보시면 먹이었다의 줄임말이 먹였다니까 먹다 중간에 뭐가 들어간 거냐? 이히리기 우구추 중에 이가 들어가서 만들어지는 거죠. 그치? 그래서 파생적 사동이 쓰였다는 걸 알 수 있습니다. 이때 먹였다는요, 직접으로도 해석되고 간접으로도 해석되고 두 가지 다 된다고 말씀드렸어요. 직접으로 해석하면 어떻게 되는 거냐면 누나가 직접 동생한테 약을 먹인 거죠. 간접으로 해석하면 뭐냐? 누나가 동생한테 약 좀 먹으라니까 시켜가지고 동생이 직접 먹었다. 이게 바로 간접사동입니다. 그런데 여기서 무슨 얘기까지 추가로 했냐면 먹였다가 아니라 먹게 했다, 개하다로 바꾸면, 여기 있는 통사적 사동으로 바꾸면 그때는 어떻게 된다 그랬냐면 간접만 남는다 그랬죠. 먹게 했다는 간접의 의미만 남는 거예요. 어, 그러니까 직접 동생이, 그러니까 누나가 직접 먹인 건 아니고 동생 지가 알아서 누나 말을 듣고 챙겨 먹은 걸로 바뀌는 거지. 그래서 저희가 이미 이 얘기를 했었기 때문에 일 번은 정답이 사 번인데 통사적 사동은 맞죠? 선생님이 학생들에게 책을 읽게 했다. 개하다가 들어갔으니까. 근데 뒷부분에 직접 사동이냐 개하다가 들어가면 간접 사동이 된다 그랬으니까 안 맞아요. 정답은 그래서 사 번으로 갑니다. 아시겠지? 자, 그래서 파생적 사동이냐 통사적 사동이냐 몰랐던 학생은 정리해 주시고, 그 다음에 직접 사동이냐 간접 사동이냐의 개념도 몰랐던 학생은 정리해 주십시오. 대신 제가 피동사동에 대한 설명을 몇 주 전에 충분히 했기 때문에 오늘은 그 개념을 설명하지 않았는데 조만간에 또 반복돼서 나올 거니까요. 그때 한 번 더 자세히 설명드릴 기회가 있을 겁니다. 이 번 문제는 저희가 했던 건 아니고 거기 있는 기역의 내용을 보고 푸는 거죠. 앞에 보면 기역에 해당하는 애로 적절한 것, 그래서 기역이 과잉사동인데요. 그 바로 윗줄에 예를 들어 교육하다 이야기를 읽어보시면 하다 대신에 시키다를 결합한 교육시키다는 교육하다와 동일한 의미니까 굳이 바꿀 필요가 없다, 뭐 이런 내용이죠. 그래서 거기 이 번에 일, 이, 삼, 사, 오 중에 시키다를 빼고 하다를 집어넣었는데 내용상 괜찮은 애들, 그런 애들이 다 과잉 사동에 들어가는 거겠지. 그렇게 해서 바꿔보시면 정답은 일 번인데요. 경찰은 범인을 구속시켰다 그랬는데 하다를 집어넣어서 경찰은 범인을 구속했다 그래도 괜찮잖아. 이럴 때는 과잉 사동이라고 보시고 하다로 바꿔주는 게 맞다. 이렇게 해주시면 좋겠습니다. 됐죠? 또 궁금한 게 있는 학생들 선생님한테 꼭 와주십시오. 자, 넘기셔가지고 삼 번으로 갑니다. 삼 번.
삼 번은 방금 저희가 했던 파생, 아, 저, 통사적 합성어냐, 비통사적 합성어냐 이야기니까 쪼개보면 충분히 잘 아실 거라고 생각합니다. 아, 특별히 이 번의 니은에 보면 부슬비, 그래서 우리가 했던 이게 그대로 나왔지. 부사와 명사의 결합. 내지는 오 번의 니은 보면 덮밥 그랬는데 역시 저희가 했던 그대로 덮은 밥, 아, 어간 부분에다가 명사가 바로 붙는 거 이런 게 나왔어요. 사 번도 니은 부분을 보면 오르고 내리는 건데 고를 뺀 거지. 일 번도 굶주리다니까 굶고 줄이는 건데 고를 뺀 거니까 비통사가 맞습니다. 그런데 삼 번의 니은을 보면 들 것인데요. 것은 명사고 먹을 것도 있고 탈 것도 있고 뭐 그런 건데 그 중에 들 것도 있다는 거잖아요. 결국 요거는 관형어가 명사를 꾸미고 있기 때문에 부사가 명사를 꾸미는 거하고는 달라요. 관형어가 명사를 꾸미는 건 문법적으로 아무 문제가 없습니다. 그러니까 들 것은 통사적 합성어가 돼야 되는 거지. 정답은 삼 번이고요. 역시 이 부분 왜 통사적 합성어인지 이해 안 되는 학생은 따로 저한테 꼭 찾아와 주시기 바랍니다. 근데 어렵지 않으셨죠? 삼 번까지, 아, 삼 번, 네, 삼 번까지는 잘 보셨습니다. 자, 그 다음에 사 번으로 가게 되면 의문의 변동규칙 이야기가 나왔는데요. 아마 이 학년 이 학기 때 내신 대비하셨던 분들 뭐 도사 되셨을 거고, 이제 처음 보는 학생들이라고 하여도 저번 주에 수업한 내용 덕택에 약간은 정리가 되셨을 거라고 생각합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잘 안 된 학생들은 요거는 수능에 나오면 점수를 거저 주는 문제들이니까 한 번만 잘 꼭 정리해 주십시오. 자, 일 번에 노화부터 같이 한번 볼까요? 노화는요, 이게 무슨 현상이냐? 주의하셔야 된다고 제가 설명드린 건데, 일단 발음해 보시면 노아가 된다는 거 알 수 있죠. 그래서 여기 히읗이 분명히 있었는데 발음할 때 사라진다는 걸 알 수 있습니다. 요걸 무슨 현상으로 정리하기 했냐면 히읗 탈락 현상으로 정리하기로 했고, 히읗 탈락은 표기상의 탈락이 아니라 발음상의 탈락이어서 까딱 잘못하면 놓칠 수 있는 부분이니까 조심해서 보자 그랬죠. 오케이, 요거 좋습니다. 히읗 탈락. 그 다음에 두 번째인데 나타인데요. 뭐 발음해 보시면 아시겠습니다만 이렇게 해야 되죠. 나타가 나왔는데 발음해 보면 어떻게 되느냐? 나타 이렇게 되는 거죠. 여기 있는 타가 도대체 어디서 나왔느냐? 여기 티읕은요, 히읗과 디귿이 붙어가고 티읕이죠. 그래서 디귿에 히읗이 붙으면 티읕으로 바뀌는 뭐냐? 자음 축약 현상에 들어가죠. 지금 위아래가 똑같은 현상으로 묶여야 되는데 탈락과 축약이니까 안 맞지. 일 번 땡, 답이 될 수 없습니다. 자, 이 번 한번 볼까요? 이 번은 달림이 나왔는데요. 요건 발음 어떻게 하셔야 되냐면 달림이라고 하셔야 돼요. 달림.
여기 있는 니은이 앞에 리을의 영향을 받아서 리을로 바뀌는 건데요. 니은이 앞이 됐든 뒤가 됐든 리을의 영향을 받아가지고 리을로 바뀌는 걸 저희가 뭐라고 배웠냐면 유음화라고 배웠고, 유음화. 유음화는 대표적인 교체 현상이라고 배웠잖아요. 그러니까 여기는 교체입니다. 그런데 그 다음에 맨입이 나왔는데 맨입 조심하셔야 되죠. 저희가 배운 대로 해보자면 둘로 쪼갤 수 있느냐? 둘로 쪼갤 수 있다. 앞에 받침이 있고 이야 요 요 유 중에 이가 나오면 이걸 니로 바꾸기로 했으니까 발음이 맨입 이렇게 가는 거죠. 이게 없던 니은이 새롭게 생겼으니까 니은 첨가 현상이다. 저희가 이렇게 배웠고, 교체하고 첨가는 다르지. 이 번도 답이 될 수 없습니다. 삼 번 한번 볼게요. 담요인데요. 쪼개보라 그러면 담하고 요로 쪼개지는 거죠. 근데 앞에 받침이 있고 이야 요요 유 중에 요가 나왔으니까 이게 뇨로 바뀌는 거죠. 발음은 뭐로 가야 되냐면 담요로 가는 거예요. 담요. 역시 무슨 현상이 쓰인 거냐? 니은 첨가 현상이 쓰인 겁니다. 니은 첨가. 자, 그 다음에 침략이 나왔는데 요거는 선생님이 뭐라고 침주어 가르친 거냐면 교과서에는 이 비음화에 대한 설명이 없지만 문제를 풀기 위해서는 이 비음화를 알아야 된다고 비음화 이 번 규칙이라고 제가 따로 가르치는 건데, 기역, 디귿, 비읍, 미음 다음에 리을이 오면 기역, 디귿, 비읍, 미음, 정확하게는 이응까지 있지. 기역, 디귿, 비읍, 미음, 이응 다음에 리을이 오면 이 리을을 니은으로 바꾸어가지고 침략이라고 발음하기로 했다. 어쨌든 요것도 비음화 현상이고, 비음화는 넓게 보면 어디에 들어가냐면 교체 현상에 들어가는 건데, 교체하고 첨가니까 얘네들도 안 맞지? 안 되는 거지. 그 다음에 사 번 미치, 그 다음에 많치 이렇게 나왔는데 헷갈릴 수도 있겠습니다만 미치는 티읕이 이를 만나가지고 치읓으로 바뀌는 구개음화니까 미치, 아, 요거는 구개음화. 그리고 구개음화는 넓게 보면 어디로 들어가냐? 교체에 들어가죠. 교체. 그런데 많치는요, 역시 치읓 발음이 나긴 하는데 많치 이렇게 되니까 히읗이 지읒 붙어갖고 치읓 되는 거거든. 요거는 자음 축약에 들어가는 거죠. 자음 축약.
그래서 교체하고 축약이니까 얘네들도 안 맞습니다. 답이 될 수 있는 건 뭐밖에 없느냐? 오 번밖에 없는데 앞에 나왔던 거니까 말로 해드리면 조턴 그러면 히읗이 디귿과 붙어가지고 티읕으로 바뀌는 거죠. 그 다음에 달치 그래도 히읗이 지읒과 붙어서 치읒으로 바뀌는 거니까 걔네들은 모두 자음 축약에 들어가는 거죠. 그러면 정답이 될 수 있는 건 오 번밖에 없습니다. 됐지? 이렇게 또 정리해 주시면 될 것 같네요. 자, 마무리로 오 번 문제로 가보는데 오 번은 저희가 진짜 여러 번 정리했고 오늘 만약에 처음 보신다 하셔도 요대로 요대로 좀 기억해 두셨다가 시험 문제에 나오면 하늘이 나를 도왔다 생각하시고 잘 한번 해보기로 했습니다. 일단은 오 번 문제에서 아, 저희가 이걸 좀 정리해 볼게요. 이게 이렇게 정리돼야 되지. 중세국어의 주격조사 이렇게. 현대국어에는 주격조사가 이, 가 두 개나 있는데 중세국어 때는 뭐밖에 없었다 그랬느냐? 이 하나밖에 없었다 그랬죠. 그런데 이게 어떤 식으로 된다 그랬냐면 첫 번째는 어, 앞에 있는 단어, 정확하게는 여러분 앞 단어의 끝 글자죠. 앞 단어의 끝 글자. 그러니까 이 주격조사가 놓여야 되는 위치 바로 앞에 있는 글자, 이 앞 단어의 끝 글자가 받침이 있는 글자일 때, 요때는 어떻게 하기로 했냐면 온전한 이를 그대로 붙이기로 했죠. 이렇게. 그런데 두 번째는 앞 단어가 아, 받침이 없을 때, 그러니까 앞에 있는 단어가 모음으로 끝나고 받침이 없는 거지. 정확하게는 앞 단어의 역시 끝 글자, 그게 없을 때는 어떻게 하기로 했느냐? 이응을 빼고 그냥 이를 붙이기로 했어요. 자, 그런데 받침 없이 모음만 쓰였는데 그 모음이 하필 이 또는 반모음 이일 때, 하필 그게 이 또는 반모음 이일 때는 어떻게 하기로 했느냐? 영 형태라 그래가지고 수학의 공집합 기호 비슷하게 생겼는데 생략하는 걸로 이렇게 배웠습니다. 그러면 거기 보기 박스에 설명이 다 나와 있긴 합니다만 요 기본 지식을 알고 계신다면 바로 풀 수도 있어야 돼요. 거기 기역에 뭐가 나오고 있냐면 머리가 나오고 있고, 머리, 그 다음에 니은이 뭐가 나오냐면 집, 디귿이 뭐가 나오냐면 어, 벼, 요렇게 세 가지가 나오잖아요. 그러면 이 다음에 뭐가 들어갈 것인지를 생각해 봐야 되는데, 머리 요거는 보시다시피 이로 끝났으니까 여기 이 또는 반모음 이로 끝나면 영형태로 생략하기로 했잖아. 그러니까 머리 그냥 그대로 가는 거지. 근데 집은 받침이 있잖아요. 받침이 있는 단어일 때는 온전한 이를 붙이기로 했으니까 이렇게 가시는 겁니다. 다만 연음돼서 어,